화이팅.
화이팅.
네이마르는 또 바로 시작하네.
아, 확정이에요?
예?
오피셜 아니지 않아?
확정, 오피셜?
응, 아니지. 음,
그 네이마르 그럼 맨유 갈까, 맨유?
엥. 폭바한테 그렇게 당해놓고? <laughs> 더한 놈을 드리려고 하시네.
어? 네, 둘이 싸워야지. 그래서 좀 안정되지 않을까요?
아닐 것 같은데.
파벌, 파벌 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 아까보다 나을 나을 것 같아.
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어, 됐다.
칼라만 또 문제네.
뭐야?
이번엔 바로 나.
오케이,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됐네, 됐네.
아니다, 나 또 엄청 <gasps> 이거 못함 이러면.
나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난 엄청 괜찮은데?
저 지금 괜찮아요.
괜찮음.
오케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나, 나는 못함.
큰일 났네.
어, 살라, 살라의 미꾸리가 이상한가 뭐 그런 것 같은데?
뭐 빨리 어떻게
맞아. 이게 디코도 이상하고.
음, 저 튕긴 것
패스 눌러요.
응, 살라 인터넷이 이상한 것 같아.
같은데.
아,
디코도 계속 끊기고 혼자.
튕겼다.
튕겼네.
지금 그 살라님이 이상하, 살라님이.
음,
이거 어떻게 해요?
음, 이거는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나이스 컷.
그러면 경기,
돼! 기회를 주셈.
잘 타고 가자.
어, 야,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그냥 이거는 어려울 것 같아.
사랑, 사랑.
아니, 진짜 나 없이감?
살파워, 살파워 가요?
어떻게 잘 파고, 잘 파고, 잘 파고.
네? 아, 이거는 좀, 좀 힘, 오케이. 어쩔 수 없음, 이번 건.
나이스.
살짝 주고
집중.
열렸다. 아래.
아이고, 시도랬어.
떠인가요?
살라 쏘리.
사이 뛴다.
못, 못할 것 같아.
떠님 방송 중이에요?
네. 그게 공개인지는 모르겠어. 아, 얘네들 이런 식이네.
얘네 발축구하는 스타일.
아, 봤는데.
빠릿빠릿.
와, 잘한다.
와,
어우, 씨. 발밑, 발밑 좋다. 음.
스트가 없으니까 팀무시님이 아, 일로 와 그냥.
아, 나 옆에 살라, 아, 빠졌어.
껍데기가 잘 넣어.
나이스.
살땡이 나이스.
오케이. 살파워 간다.
아, 사이드 벌렸다가 스트 자리로 달려가 보고.
네, 보고 있을게요. 사이드는 제가 좀 벌릴게요, 그러면. 어쩔 수.
저기 살라 캐릭터가 좋은 데 있으면 걔한테 패스를 주세요. 내가 눌러서
나이스.
알겠습니다.
걸린다. 나이스, 다행이다.
저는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아, 계속 인터넷 안 좋다, 살라가.
들어가나? 오케이.
오케이, 빠이빠이.
네.
아이고, 까비.
아하, 저런.
아, 까비.
아,
왜냐 무조건 달린다. 발이 빠르다.
나이스.
나이스 컷.
천천히.
아, 근데 가운데로 연결하면 안 돼, 지금.
오케이.
나, 나 보임? 오케이.
됐다.
이거 뺏기면 안 돼?
어,
어, 안 돼, 안 돼.
가운데 빨리, 빨리 처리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던져버려야 그냥.
주대 버려가지고.
어, 기스, 기스키.
아, 이거 못 그냥.
얘들 계속 압박을 좀 심하게 들어와서
맞아.
팀 사이드, 팀 사이드 뛰어요.
가운데서 이렇게 잡고 있으면 안 돼.
어, 그냥 사이드에서 해결할게요, 그러면.
아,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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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사이드에서 어떻게든 그냥 크로스 오- 올리게끔 움직여보면 돼요.
반, 네, 오케이.
됐다. 됐다.
오케이, 왼쪽.
아, 뭐야?
아,
아니 로빙 말고 그냥 스루로 밀어 길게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백.
낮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
어, 너 아니야.
오케이.
됐나?
어, 잘, 잘, 잘했어.
이거는 돼요.
로비인데, 로비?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이거는 돼, 이건 돼.
한번 패스 한 번만 주시면 제가 어떻게 넣어, 아, 안 된다.
아, 이거는 위치.
어, 상대 왜 이렇게 빨라?
와, 저, 저 잡히네?
안 잡힐 각인데, 영어. 어?
오케이.
<laughs>
등, 등
아, 까비.
뭐하지?
드리블.
자, 극혐이네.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그렇게 잘하는 팀은 아닌 것 같은데.
발밑이 근데 좋아가지고. 어? 어?
어? 아저씨 튕겼다.
안 좋지. 아이고, 큰일 났네. 그냥 키퍼, 키퍼 줄게요.
와.
어, 야.
오,
어? 어.
뭐야, 오.
어, 이거 욕하면 안 되지.
응?
아저씨 튕겼어.
던져요, 그냥. 네.
아, 씨.
어, 나 튕겼어.
십 분도 넘어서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껴보네 이거.
사이드, 사이드 계속 중앙에서 사이드 뛰거든? 기스키?
이거, 저기, 긱스키님 바꿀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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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봐줘.
어, 또아님 튕긴 것 같은데?
윙으로.
나 튕겼어요.
아니, 아니, 나 튀, 아,
또아님도 튕겼어.
아이고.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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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긴 거 아니야, 튀긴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아니야. 아.
바꾸려고 그랬는데, 긱스님을 후반에, 후반에 바꿀게요, 후반에.
깜짝 놀랐.
후반에, 후반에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오케이, 오케이.
후반에, 후반에 그냥 냅둬요. 예.
네, 알겠습니다.
예.
뭐지 이거.
나이스.
콜, 콜.
공을 스틸?
오케이.
나이스. 밑에. 아,
나이스.
아, 쏘리요.
까비.
오케이.
뭐야 이거.
이거 뚜, 뚜, 바뚜 해야 될 건데, 바뚜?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바토 갈게요.
잠깐만.
네.
아, 저 키퍼 나올 것 같은데.
하, 아,
네, 페이크. 밑에, 밑에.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바뚜, 바뚜 해, 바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바뚜, 바뚜 해주세요.
하늘색 왜 안 해? 잠깐만.
어우, 나 왜.
아, 죄송.
나이스. 오케이.
아, 이런 씨. 미꾸리 핑이 씨, 뭐야 삼천으로 튀었었네. 튕길 때.
오늘 미꾸리 쓰면 안 되겠네요, 오늘.
아니 근데 거짓말같이
나이스.
아, 바로, 바로 갑시다. 바로.
삼십삼으로. 네.
위에? 오케이, 나 안 가.
어, 어.
아, 저 이제 줘. 저, 제가 주면 안 되는데.
콜 너무 급하, 급하게 놓으심. 까비, 까비.
아니, 그러니까 제, 제한테 받으려고 그랬는데.
이걸 받아? 와우, 제, 참.
나이스.
오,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로신, 나이스 로신.
나이스.
초코님 들어오지 마요.
가운데.
네네.
초코님만, 초코님만 들어가 버리면 공격 수가 없어.
안 돼,
반대 열어.
안 돼, 방금은 커버 안 가면.
오케이, 나이스 잘 봤다.
이거 진짜 잘 봤다. 어, 이거
대박 잘 봤. 어, 뭐야?
어, 뭐야.
예측 불었어.
아,
와.
아, 이걸?
와, 씨.
개극형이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길게 날짜요?
아.
아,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살라, 살,
패스도?
에,
살껍데기. 그냥 살껍데기 줘요,
살?
아니, 그냥, 그냥 차는 게 나아요.
살껍데기.
오케이, 오케이.
예.
갑니다. 좀 세게 쳤어요.
네.
오케이, 나이스.
그렇죠. 핫! 망한 듯.
어이구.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오,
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됐어, 됐어.
아, 하나 막았다. 한 골을 막아주셨어.
나 이선범.
옵사이드 같은데? 어, 노비야?
나이스.
나이스, 모모킹.
나이스.
킹보.
아, 이거 킬 다 커.
나는 어차피 헤딩 못하니까 나가 있을 거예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이고.
바로 올라오면
사이드. 나이스, 괜찮아요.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이거 비었는데.
우와.
아니다.
약간.
에이.
되게 매겁네.
대박.
어, 아스님, 아!
키퍼 나왔어.
까비, 까비. 까비.
아.
아니, 나한테 엄청 붙네, 짜증나게.
<laughs> 빡치시.
<laughs>
와, 레아 짜증인데?
또 사이드 뛴다, 사이드 뛴다.
거의 지금.
오케이. 어, 기스키 좋아.
어, 보고 있어.
어, 기스키 좋아.
아, 씨, 이거 들어버렸어.
어.
아! 이게 안 뺏기네?
나이스,
나이스.
빵빵, 오케이.
로신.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어, 뭐야. 저 살려?
날 듯.
나이스.
대박.
뒤, 뒤.
오케이, 위에 앞으로. 오케이. 잘했다.
나이스.
오케이.
아!
나이스.
와!
뭐야, 이걸
아.
아, 이거.
못 끊어. 아.
긱스키님 옮기, 옮기고,
아, 진짜 이상. 네.
지금 옮겨요?
제로시, 에?
옮기는 게 나은가?
옮기지 마?
정말로?
나 안, 옮- 안 옮긴 게 나을 것 같은데?
저도 안 옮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풀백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아, 근데 앞에 그러면 공, 아, 어떡하지? 에이아이 두고?
아니, 막, 억, 억지로 하지 말고, 아예 두고.
에이아이를 믿, 예. 믿어보는 수밖에.
에이아이 두고 그러면은 그냥 일단은 우측 위주로 풀고 중앙 위주로 풀면 되죠. 지금 수비가 얘네가 지금 공격이 꽤 매서운데 윙백 그
음,
그러면은 제가 어택을 한 칸 올려놓을게요.
무, 무리수인 것 같아요.
애들 그냥 짱 박혀 있게.
음, 예, 예, 예. 예, 예.
네.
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제
화이팅!
어우.
Attacking 올라왔고. 또 사이드 뛴다.
이거, 이-
음.
오케이.
나이스.
반대쪽.
아, 예, 못 봤어요.
아, 봤어, 봤어. 이거 들켰어,
길게.
올라, 올라, 올라.
들켰어.
오케이, 다시 줘도 되고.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오케이.
오케이. 저 좀 내려갈게요. 나이스.
초코님.
그럼 제가 스트처럼 여기서 그렇게 가면은 움직일게요, 제가.
여기.
아,
어, 반칙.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니.
안 돼.
네, 중앙 막음 그냥.
오케이.
나이스.
어, 나이스.
오.
수비할 때도 아예 스트처럼 그렇게 계시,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고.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저쪽 반대편에서 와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걷어, 걷어내야 돼. 나이스. Keeping, keeping.
윙백. 윙백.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Keeping 안 돼.
어, 약간 빨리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 거기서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탁탁 처리 안 하면은 바로 좁혀거든요? 수비를 좀 잘해서.
음.
우리 볼, 우리 볼이다. 아이.
이게 뚜레니 빙글빙글 도는 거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바로바로 들어오네.
음.
자, 제가 대머리. 오케이. 내가 앞에 좀 있을게.
나이스 클리어.
나이스.
아, 나.
오케이. 아따.
뒤에 봤어, 제가 봤어.
아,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응.
나이스.
수비 좋다.
아, 손에 땀난다.
봤어, 내가.
아, 좋아요.
으쌰. 됐어요? 오케이. <laughs> 우리 제 에이아이, 어, 나이스, 나이스.
아,
달려! 실수해라.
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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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려.
아.
까비.
오케이,
나이스 안
나이스.
나이스.
갑시다.
아, 수비 너무 좋아.
감차?
다시 위에.
나이스.
나이스.
때려.
나이스!
그렇지, 좋았다.
아!
아, 좋았어, 좋아.
잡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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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았어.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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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 응.
나이스.
나이스.
잘 잡고.
오케이.
한 번 더 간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잘 봤어, 잘 봤어.
피케 조심.
우와.
와.
희한하게 때려놓.
저걸 때리네.
어,
반스텔로인 줄 알았네. 즐라탄인가?
대박.
됐어.
됐다. 자, 내가 될까, 이거. 아, 부상, 부상.
오케이.
안, 안 올라가.
반대, 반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부상, 부상, 부상.
나이스. 반칙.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기회다, 기회다.
아, 이거, 뭐지? 파, 파, 파?
저 한번, 아, 라, 라모스, 라모스 올라가면, 라모스.
오케이. 뚜리한테 갈게요. 육이.
수비,
보물.
저는 수비할게요,
수비 좀 들어와주세요,
오케이, 아, 하나,
그냥.
수비.
네, 저는 수비할게요.
에, 카운트야, 타임? 카운트?
하나, 둘, 셋.
오케이, 보물. 까비.
와, 위험한데?
수비 없어, 수비 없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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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니야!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노마시, 노마시, 노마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까비.
오케이. 아, 수비 나이스.
땄다, 땄다.
아, 못 탔다.
아! 이렇게 안 뺏기네.
나이스 컷.
컷.
오케이.
뒤로 가는 거 막아주시면.
Nice.
Nice.
제발.
와, 붙는다, 붙어.
아이고.
사이드 뛴다. 올려요.
제발!
대박이다.
어우.
없어, 없어, 없어.
아, 아주.
오, 나이스.
잘 서 있었어.
뭐지, 이렇게 강하진 않은데, 얘네들, 근데?
아,
그러니까.
우리 튀기지 않아서.
솔직히 살라랑, 살라랑 티모시 있었으면 이겼다.
음.
됐다.
Nice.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바로, 바로.
올라가야지.
오케이.
생각보다 앞으로 우드드 뛰면 생각보다 줄
한 번 더, 바로, 바로.
아유.
아이고.
데가 없어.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Nice 패스. 아이고.
잉?
아이고, 저, 까비.
거의 준 거 아닌 것 같은데.
음.
오케이, 오케이.
응, 맞아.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Nice. 괜찮아, 괜찮아. 아직 우리 볼.
나이스.
아, 파울 아니야?
밑에 줄 거고.
바로?
Nice.
오케이. 응?
뭐가 파울이야 또.
올, 올,
아니, 내가 잡으면 끝내.
뭐야, 이게?
육 번.
<laughs>
헤딩 맞아요?
음.
이십삼 번. 아, 육 번. 아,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아무도 안 맞는데? 이십삼 번에.
패스인가?
나이스.
Nice.
사람?
응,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하.
제가 또 앞에 맡을게요, 살짝.
오케이, 오케이.
자,
어, 나이스.
오케이, 나왔어.
오케이.
이거 제가 가서 콜할게요. 네.
오케이.
나이스 주나? 아씨, 안 주네.
어, 뭐야.
<laughs>
근데,
음, nice.
나이스. 아이고.
어.
어, 대각선 뒤, 대각선 뒤.
아이고, 아.
우와, 대박.
아!
아!
아, 까비.
아, 까비.
지저분하게도 먹혔다.
아.
공격적으로.
아이고.
진짜 이상하게.
지저분하게도 먹혔다.
까비, 까비.
가운데? 됐다.
오케이.
패스, 패스!
어, 저, 자, 자세가 안 잡혀서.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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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와.
잡았다.
Nice.
나이스.
아, 제가 수비 위치 잘못 잡고 있었어.
시간 많으니까. 시간 많으니까. 와, 씨, 들고.
아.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괜찮아, 쭉쭉 올라가, 계속 올라가.
어, 어.
커버할게. 어, nice.
됐다.
괜찮아, 괜찮아.
한번. 와, <laughs> 못 이기네, 그래서. 까비.
이제 뒤에 없어, 뒤에 없어. 괜찮아.
오, 느려.
야, 씨. 우와.
와, 와.
와, 와, 다행이다.
오.
어우,
아직 기회는 있다.
어.
음.
오케이.
이거 비기는 것도 기회 있어요, 이거.
나이스.
나이스.
Nice.
나이스.
잘.
그냥 올려도 돼요. 아, 오케이.
어, 아이고, 까비.
조금 상관없어. 까비, 까비.
Nice. 코너 만드는 것도 방법.
됐다. 아,
와!
아, 까비다. 됐다.
Nice.
초코님 가택 가고, 아이고. 시간이 없어, 시간이.
왼쪽보다는, 어. 이번 공격 마무리 어떻게든 주십시다.
아.
음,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저 올라갈게요. 저도. 다 올라갈게요.
살라, 살라, 아, 뭐야. 또래, 아, 아이고.
다, 다 올라가, 다 올라가야 돼, 다.
내가 최종 보고 있을게, 최종.
아니, 업사이드, 업사이드만, 업사이드만 확인하고요.
카, 카운트 좀.
네. 라인 지키고 갑니다.
오케이, 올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얘네 태클 계속 하는데요?
제발.
아!
아,
태클 한다고요?
맞아. 이거, 이거, 예- 이거 얘기할게요.
네, 태클 계속 하는데요?
영상 땄으니까.
Nice. 아이고.
아, 까비.
까비.
아, 너무 아깝다.
오케이. 이거는 얘기할 만한 거 충분히 되는 것 같아.
음.
아, 마지막에 너무 아깝다.
아,